안녕하세요, 하나기건입니다. 하나락 와셔, 너트 체결 순서 및 해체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볼트 측에 하나락 와셔를 체결하고 규정 토크에 맞게 너트를 체결한 뒤 하나락 너트를 너트에 밀착하여 체결해줍니다. 이때 너트와 하나락 너트의 육각면을 맞춰 아이마킹 해줍니다. 회전 풀림 현상이 일어나도 볼트 측에는 하나락 와셔, 너트 측에서는 하나락 너트가 역회전을 방지하고 있기 때문에 풀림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해체 방법으로는 하나락 너트를 먼저 이격시켜준 뒤 체결의 역순으로 해체하면 됩니다. 하나락 와셔는 쐐기가 무제표면 볼트, 너트의 stamping 현상이 일어나 진동 또는 외력에 의한 볼트 너트의 역회전을 방지하는 방식입니다. 쐐기 수를 줄여 쐐기당 받는 압력값을 증대시켜 높은 토크값을 요구하는 기존 수입 제품과는 달리 낮은 토크값에서도 stamping 현상이 일어나게 설계하였고 NAS 3350 테스트 또한 통과한 제품입니다. 하나락 너트는 내부의 스프링이 나사산을 잡아주어 진동 또는 외력에 의한 너트의 풀림을 방지하는 retainer 방식으로 체결된 너트의 역회전을 하나락 너트가 밀착하여 잡아주므로 낮은 토크 값에서도 NAS 3350 테스트를 통과한 제품입니다. 기계, 기구, 철도, 항공 등 볼트너트가 체결되는 모든 부위에는 설계 변경 없이 적용 가능합니다. 고덕, 기흥, 천안 삼성반도체, 청풍대교, 에너지공과대학, 삼성바이오, 서울교통공사, 조력발전소, 현대로템, 고속도로, 철도공사, 부산환경공단 등 여러 현장에 적용하였으며 국내 및 해외 특허 등록을 마친 제품입니다. 또한 조달청 벤처나라, 혁신제품 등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대한민국이 볼트너트 풀림 사고가 없는 안전한 사업장을 구현하는 그날까지 하나기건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